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진리와 생명이 되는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선한 역사, 하늘의 평화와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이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그 생명을 살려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그 하나님의 그 살림의 역사를 저희들이 바르게, 바르게 깨닫고 그 길을 향해 묵묵히 인내하며 걸어가는 깨어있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더 9장에서 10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9장 20절에서 32절입니다. 모르드개는 이 모든 사건을 다 기록하여 두었다. 그는 또 멀든지 가깝든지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에 사는 유다 사람들에게 글을 보내서 해마다 아달월 14일, 15일을 명절로 지키도록 지시하였다. 그날에 유다 사람이 원수들의 손에서 벗어났으며 그날에 유다 사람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었고 초상날이 잔칫날로 바뀌었으므로 모르드개는 그 이틀 동안을 잔치를 벌이면서 기뻐하는 명절로 정하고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날로 지키도록 지시하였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은 모르드개가 그들에게 글로 써서 지시한 대로 자기들이 시작한 그 명절을 해마다 지켰다. 유다 사람의 원수 아각의 자손 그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은 유다 사람들을 죽여 없애려고 주사위의 일종인 부르를 던져서 유다 사람들을 다 없앤 날을 받았으나 에스더가 그 음모를 왕 앞에 말하니 왕은 하만이 유다 사람을 해치려고 꾸민 악한 흉계가 하만 자신에게 돌아가도록 하고 하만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아들까지 장대에 매달도록 글로 써서 조서를 내렸다. 그래서 주사위의 일종인 부르라는 말을 따라 이 두 날을 불러서 부림이라고 하였다. 이 모든 사건은 유다 사람 스스로가 직접 보고 겪은 것이며 모르드개의 글에도 적혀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이 두 날을 그들과 자손과 그들에게 귀화하는 모든 사람이 해마다 정해진 때에 글에 적혀 있는 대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명절로 삼았다.
이 두 날은 유다 사람이면 어느 지방 어느 성읍에 살든지 모든 집안마다 대대로 기억하고 지켜야 하는 날이다. 이틀 동안 계속되는 부림절은 유다 사람들로서는 거를 수 없는 명절이 되고 자손에게도 잊어서는 안 되는 날이 되었다. 아비하일의 딸 에스더 왕후는 유다 사람 모르드개와 함께 정권을 가지고 두 번째로 편지를 써서 부림절을 확정하였다. 위로와 격려의 말이 담긴 그 편지는 아하수에로 왕국 127 지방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에게 발송되었다. 이 편지는 이틀 동안 계속되는 부림절을 확정짓는 것이다. 이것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와 에스더 왕후가 지시한 것일 뿐만 아니라 유다 사람들 스스로도 기꺼이 부림절을 명절로 확정하고 그 자손들도 그때가 되면 금식하고 슬피 울면서 지키도록 하였다. 부림절에 관한 규정은 에스더의 명령으로 이렇게 확정되고 그것은 글로 기록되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부림절의 유래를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하만에 의해서 몰살당할 위기에 있었던 유대 사람들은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덕분으로 운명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멸망당해야 했을 그날에 자신들을 해치려고 했던 사람들을 공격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그 하만의 10 아들들을 장대에 매다는 것을 포함하여 7만 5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자, 이것을 얼핏 보면 굉장히 잔혹한 실상들이 곳곳에서 벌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그 자기들에게 그 해를 입힌 사람들 보복하고 그렇게 그들을 해하라는 그것을 정당하게 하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5절에 보면 수산의 유다 사람들은 아달월 14일에 한 곳에 모여서 수산에서만도 300명을 죽였으나 역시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그들이 해를 먼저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무고한 죽음을 가한 사람들에게 그 재판을 열고 그들이 똑같이 그 생명의 생명으로 갚도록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재산은 뺏지 않았다는 건 뭘까요? 그 정해진 규칙과 정해진 수만큼만 그들이 해를 받은 만큼만 보복을 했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복수와 원수를 갚는 것이었다면 생명을 뺏은 후에는 모든 재산을 빼앗아서 자기의 것으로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이 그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들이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마땅하고, 그리고 재산은 뺏지 않은 것을 보아 그들 나름대로 또 자비를 베풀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더는 유대인들이 시각에서 본 역사입니다. 그들이 말하고 싶었던 것은 자신들이 몰살당할 수 있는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자신들을 구원한 그 경험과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부림절이라는 것은 하만이 부르라는, 즉 제비를 뽑아서 유대인들을 멸절하려고 했던 거기에서 유래됐다는 겁니다. 그런 위험을 알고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왕 앞에 나가 호소할 때 그들은 그 악한 하만의 그 계략을 뒤집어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그 구원의 날로 기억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원수의 손에서 벗어난 유대인들은 이제 하나님의 구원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이웃들과 함께 선물을 나누고 하나님의 구원을 함께 기뻐하는 날로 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음식을 나누고 서로 선물을 주었다. 그들이 함께 기뻐했다는 것은 자기들만의 리그가 아니라 바로 함께 살아가는 이들에게 이런 기쁨과 자비를 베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이 일을 모두 다 기록에 남겨두었고 유대인들은 이날을 경축하면서 이 날을 경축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어떻게 구원해 냈는지 그리고 이 역사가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그들은 기억하기 위해 이 부림절을 기억한 것입니다. 그래서 눈물과 절망, 슬픔의 날이 기쁨과 잔치의 날로, 해방의 날로 바뀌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바로 이런 것이 역전의 역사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세상이 답답하고 절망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 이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이 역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역사로 바꾸어 간다는 것을 우리는 이 역사적 사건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잠깐 뒤돌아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비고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셨고 위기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셨기에 오늘이라는 이 시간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섭리와 은총 속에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신 이 은혜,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우리는 항상 우리 삶 속에 기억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가정 속에 있었던 이 일도 우리가 돌아보면 그 위기 위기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셨고 그 위기를 넘겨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놀라운 그 사람들의 손길, 기도, 또 의료진의 의료팀의 여러 가지 그 수술을 통해서 위기를 잘 넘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부림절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원, 십자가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는 그 죽음에서 생명으로, 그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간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의 날을 기뻐하며 서로 함께 음식을 나누며 서로 함께 기뻐하며 선물이 되고 그 삶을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악의 세력에 짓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과 섭리 속에 구원받은 백성으로 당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더 이상 악에게 우리의 마음을 주지 말고 죄와 사망으로 몰아가는 그 세상에 저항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구원과 하나님의 생명을 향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답게 구원의 날을 함께 기뻐하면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 이루어 가시는 그 생명 살림의 역사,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역사를 함께 이뤄가도록 애쓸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이 은혜와 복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는 구원받은 백성, 하늘의 생명을 소유한 백성들 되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에스더의 시대처럼 세상에는 불의로 인해 죽음에 내몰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은 것처럼 하나님은 그 죽음의 역사와 싸우시고 계시고 그 죽음의 역사에서 생명의 역사로, 살림의 역사로 바꾸고 계심을 우리로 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비록 세상이 여전히 답답한 일이 있고 오늘도 여전히 세상에 불의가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구원과 은총을 입은 사람답게 최선을 다해서 생명 살림과 사람을 살리는 그 역사를 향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작은 일상이지만 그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하오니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섭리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에스더의 각오처럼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믿음으로 불의에 저항하며 생명 살리고 하늘의 평화를 가져오는 일에 기도하고 애쓰고 수고하는 삶이 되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주셨사오니 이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